3부 첫 순서 강원도 홍천의 이은애 그루 매니저님 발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올해로 5년째로 활동 중이세요. 그래서 그루 매니저 최고참 우리 이은애 그루 매니저님께서 그동안 지역의 그루 경영체들과 함께 읽어왔던 역사, 5년의 역사를 한번 함께 풀어보실 건데요. 저 벌써부터 울컥해요. 여러분 <laughs> 저와 함께 울컥할 마음 준비하시고, 자, 홍천 매니저님 모시고 그루 매니저가 보는 세상에 대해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5년 동안 고생하셨다고, 앞으로 남은 기간도 고생하시라고 <laughs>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홍천 그루 매니저 이은애입니다. 저는 오늘 그루 매니저가 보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홍천 그루님들과 함께 활동했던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표를 준비하면서 5년 전 그루 매니저 면접에 떨리던 순간이 생각났는데, 면접관님이 그루 매니저가 아니고 경영체를 지원하면 맞을 것 같은 지원서를 제출했다고 <laughs> 하셨던 기억이 나요. 매니저, 그러니까는 그루 매니저가 아니고 경영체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매니저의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것 같다고 하시면서 매니저로 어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냐고 하길래 저도 창업 프로그램으로 창업을 해봤던 기억이 나고 또 누구보다 열심히 사회생활을 했다고 대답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가능성으로 선정된 홍천 그루 매니저 1년차가 만나는 세상은 숨은 사람 찾기였습니다. 지역에 잠재력 있는 사람을 찾아야 했고 또 우리 그루경영체 지원 사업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같이 해줄 수 있는 분들을 만나야 했고요. 그다음에 함께 일하는 연습을 통해서 사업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뜻이 있는 사람을 만나야 했습니다. 홍천에서는 9개 그루경영체를 만났고요. 구성원들은 모두 80여 명이 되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 먼저 그 홍천 깊은 숲에서 토종꿀을 생산하는 홍천 산꿀 단풍나무를 만났고, 또 산림문화, 휴양문화를 선도하고자 하는 하늘바람숲, 또 절기를 주제로 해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하는 숲속마당을 만났습니다.
약초로 산촌의 소득을 만들고자 하는 너분의 약초나라를 만나고 또 관계회복 숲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싶은 숲과 함께를 만났습니다. 임산물 디저트를 만들고 싶어하는 홍천 512도 만났습니다. 1차기로 종료된 경영체에도 풍천리 사람들, 우무산 솔나리, 나무 만지는 사람들이라고 경영체를 만나고 3년 동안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2년차 그루 매니저가 보는 세상은 숨은 비전 찾기였습니다. 우리 같이 활동하고로 선정되신 그루 경영체분들과 함께 사업 목표를 설정하고 또 전략을 세우고 자원을 확보해서 사업 계획서를 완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7개 그루 경영체가 모두 법인화되고 또 사업 계획서를 완성하였습니다. 그중에 4개를 발표하겠는데요. 산림한봉연구소, 홍천 산꿀 단풍나무는 산림한봉 교육을 하고 또 벌통과 분봉을 관리하는 과정을 거쳐서 또 공동 브랜드로 판매를 하는 사업 전략을 세웠고요. 3년차 로드맵을 완성하였습니다. 하늘바람 숲은 산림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고 컨텐츠를 개발해서 홍천 로컬 투어 산림교육 위탁 서비스를 하는 사업화 전략을 세우고 여기도 3년차 로드맵을 완성하였습니다. 숲속 마당 같은 경우는 절기를 주제로 산촌 교육하고 치유 프로그램을 하는 사업 전략을 세우고 단계별 로드맵을 완성하였습니다. 홍천 허브, 너분의 약초 나라도 약초 교육을 하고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해서 로컬에 판매하고 소득을 올리는 사업 전략을 세웠고요. 여기도 단계별 로드맵을 완성하였습니다. 3년차 그루 매니저가 보는 세상은 실행하는 용기가 필요한 세상이었습니다. 앞에서 만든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공모 사업에 도전했고요. 또 파일럿 사업을 통해서 소비자랑 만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공모 사업에 선정되셨는데요. 숲속마당 같은 경우는 홍천군의 자유로운 공모 사업을 통해서 거점을 리모델링 할 수 있었고요. 또 녹색자금, 복지진흥원의 녹색자금 사업을 통해서 컨텐츠를 안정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늘바람 숲은 인제국유림관리소의 산림교육 운영 사업을 통해서 사업 기반을 만들 수 있었고 또 산림교육 인증 프로그램에 선정되면서 공모사업에 가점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너분의 약초 나라 경우 이제 홍천군의 신제품 개발 공모 사업을 통해서 호베놉스라는 프로그램을 개발했고요. 또 중기청의 수요자 맞춤형 기업 지원 사업으로 생산시설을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운부산 솔나리 같은 경우는 임업진흥원의 산촌 활성화 지원 사업으로 야생화 교육의 기반을 만들 수 있었고요. 홍천군의 마을 공동체 지원 사업으로 마을 주민들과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홍천 산골 단풍나무는 농진청의 스마트 양봉 사업으로 그 토종꿀 관리 노하우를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셨고요. 또 홍천군의 한봉대학 위탁 사업으로 콘텐츠를 확보하실 수 있었습니다. 2차기 그루경영체에 있는 숲과 함께는 사회적 기업과 육상과정으로 사회적 기업으로 진입할 수 있는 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공모 사업을 진행하면서 또 소비자와 함께 상품과 프로그램을 만나는 파일럿을 진행하셨는데요. 숲과 함께는 절기 프로그램으로 숲체험 또 제로 웨이스트 파일럿을 진행할 수 있었고요. 하늘바란 숲은 eco touring, tree climbing 파일럿 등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우무산 솔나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야생화 모종 증식 교육시설 기반을 갖추고 파일럿으로 한번 진행해보는 경험을 했고요. 홍천 산골 단풍나무는 토종 산골 선물 세트를 만들고 홍천군의 고향세 답례품으로 선정되면서 홍보 마케팅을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너분의 약초 나라는 경옥고를 기반으로 하는 액생 스틱 제품을 만들고 산돌배와 쌍화를 리뉴얼하는 상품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나무 만지는 사람들도 캠핑 목재 가구 척박스를 개발할 수 있었고요. 숲과 함께는 에코티어링 파일럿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3년 차가 마무리되고 이제 2차기를 하면서 4년 차에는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따로 또 같이 각자의 사업을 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게 되셨고요. 보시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줌 회의로 진행되던 그루매니저 회의가 오프라인으로 나오면서 경영체가 돌아가면서 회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루 경영체 회의를 주관하는 경영체에서는 먼저 대표님이 사업 소개와 거점 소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경영체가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단계별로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 논의 과정에서 그루 경영체가 가지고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하나로 엮는 상품을 기획하였습니다. 별별 산촌 다 있네라는 프로그램으로 녹색자금 공모 사업에 신청하였고 또 그루 네트워크라는 임의단체를 설립하고 문화터미널의 회원사가 되었습니다.
이 별별 산촌 다인네 프로그램은 그 산촌에 있는 공동체들이 어떤 사업 주제로 또 어떤 성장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 소개하는 귀산촌 교육 프로그램으로 1박 2일 진행되었고요. 진행되는 동안 문화터미널에서 귀산촌이 도시에 있는 귀산촌 교육생들한테 홍보 문자를 보내주시고 또 그루 경영체들이 같이 홍보하면서 모객을 하였습니다. 1박 2일 동안 2회 진행됐는데 그 과정에서 문화터미널이 모두 참관을 하시고 LH공사 예비퇴직자 귀농귀촌 교육으로 확장될 수 있었습니다. 이 교육과정에 귀농귀촌 지원센터에서 귀농귀촌 교육 30시간을 인정해주고 문화터미널의 회원사가 되었기 때문에 체험비 50%를 지원받는 것으로 진행되었습니다. 5년차 그루매니저가 보는 세상은 지역과 공생하는 세상이 있습니다. 앞을 보던 시야가 옆으로 확산되고 지역으로도 확대되는 그런 기간이었고요. 홍천 그루 네트워크, 그루 경영체 분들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일에 참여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업무 협약을 진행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홍천군의 시군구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했고 문화터미널의 홍천 자원조사, 한마당 축제 등 다양한 축제에 적극 참여하셨고 또 음악과 함께하는 마을 발전 이야기라는 토크쇼도 진행하였습니다. 산촌 주민을 위한 주민 힐링 프로그램 공존도 진행하게 되었고요. 또 홍천교육청의 도란도란 가족 캠프라는 프로그램도 그루경영체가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 인근 지역의 포럼이나 설명회에 참여하면서 앞으로 5년을 같이 고민하는 그루경영체 구성원들이 같이 활동한 내용이었습니다. 같이 활동할 수 있는 다양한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 기관으로는 문화터미널, 청소년 수련관, 어린이집 연합회, 교육지청, 또 관광자원개발공사 등과 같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진행할 수 있도록 논의하였고요. 그다음에 온라인 마케팅을 주로 하고 있는 주식회사 퍼머데디, 또 외국인 커뮤니티랑도 함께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업무 협약을 진행하였습니다. 예, 문화예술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한 협약이라든지 체험마을 프로그램 개발 등을 같이 논의하였고요. 청년기원 업타운하고는 이용객 유치와 진행 협력을 같이 협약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까 5년을 마무리하며 <laughs> 눈물 나오지 않겠냐고 말씀하셨는데 5년을 마무리하며 그루 매니저는 홍천이 준 선물이었습니다. 도시에서 3번 창업을 경험했고요. 홍천 그루님들과 8번의 창업을 경험하는 정말 소중한 시간들이었고요. 앞으로의 5년 어떻게 하나 같이 고민하면서 지역과 공생하는 일을 찾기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지금 돌아보면 진짜 빛나는 순간들, 그 순간들을 지원해 주신 우리 산림일자리 발전소와 그 빛나는 순간들이 함께해 주신 우리 홍천 그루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가만히 우리 이은애 매니저님 발표를 보다 보니까 매니저님이 5년 전보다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끝나고 나니까 떨리네요. <laughs>
<laughs> 그쵸.
예, 진행할 때보다 떨리고 나니까 막 떨려요.
9개 그루, 아유, 그럼요. 9개 그루 경영체와 80여 명의 우리 지역의 일꾼들 함께 일궈오신 게 이렇게 많아요?
네, 돌아보면서 제가 많이 진짜 울컥했습니다.
네.
사진 찾아보면서 아니면 한 일 돌아보면서 진짜 저희가 그루경영체 구성원들이 똘똘 뭉쳐서 많은 일을 해냈구나.
네.
그런 감개무량한 시간이었습니다.
아니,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만 봐도 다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많고, 중기청, 농진청, 산림복지진흥원, 아무튼 3년차 넘어가면서 공모사업도 엄청 많이들 진행을 하셨고 또 잘 진행하신 것 같아서 그냥 보면서 내내 홍천에서 그루 경영체들이 이렇게 활동을 많이 했구나. 새삼 우리 매니저님과 그루 경영체님들한테 새삼 놀래고 새삼 또 뜨거운 박수를 한번 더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매니저님, 5년을 되돌아보면서요, 정말, 이건 이럴 때 참 힘들었지, 이건 이럴 때 정말, 아유, 마음이 울컥했었는데 우리가 그걸 잘 극복했지, 하여튼 참 많을 텐데 그중에 지금 이 순간에 떠오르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너무 많지만.
네, 저도 그렇지만 우리 경영체들이 법인화되는 과정에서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처음에 공동체 활동인 줄 알고 같이 활동하시다가 법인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법인이 설립되면 수익도 있어야 되고 또 참여자들이 어떤 사명감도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조절하는 과정에서 트러블도 생기고 그 트러블을 해결하면서 또 다시 법인을 완성하고 그런 과정이 다들 힘드셨고 지켜보는 저나 또 진행하는 대표님이나 구성원들이 그 과정에서 좀 어려움을 겪으셨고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사실은 별별 산촌 체험 다 있네 그 프로그램인데 그 결과물보다는 진행 과정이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같이 뭘 해보자는 의견이 나왔고 그 과정에서 단계별로 뭘 주제로 할까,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또 그다음에 그걸 어떻게 체계적으로 분류해서 신청서를 작성하자, 그리고 발표하는 것까지. 사실은 저희가 녹색자금 공모사업에 선정되지 않았어요.
아하.
못했어요. 근데도 그 과정이 하나도 아쉽지 않고 그 파일럿으로 진행한 것만으로도 만족도가 높고 다음으로 뭘 할 수 있을지 가능성을 보는 시간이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새로 출발하시는 그루 경영체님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법인화하는 과정이 사실 우리 구성원들끼리도 힘이 들고 그루 매니저님께서 이거 뭐 도와주실 것 같은데 뭐 서로 바라는 바, 기대하는 바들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힘들지만 만들고 나면 그 과정이 힘들긴 하지만 더 단단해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홍천처럼 함께 그루 경영체들이 사업에 선정이 되지 않더라도 해봄으로써 파일럿 사업을 해봄으로써 그 다음 가능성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게 또 우리가 같이 공유하면서 얻을 수 있는 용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이은애 매니저님 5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하셨고요. 매니저님 그만두시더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드려도 되죠?
아, 그럼요. <laughs>
네, 전국에서 연락 쇄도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